두판상근과 경판상근은 심부 두통을 일으키는 대표적 근육입니다. 두판상근의 근복이 아프게 되면 아래 사진처럼 씨 쓰리와 씨 포 레벨 쪽의 뒷목 쪽에 어, 좀 바깥쪽 부분을 짚으면서 좀 아프다라고 하는데, 고개를 좀 돌릴 때 불편감을 호소하지만 심한 알오엠 제한은 없습니다. 어, 에스씨엠이나 엘에스일 경우에는 좀 심한 알오엠 제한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어, 심한 알오엠 제한일 때는 에스씨엠이나 엘에스를 좀 더 타겟해서 보는 게 좋겠고, 오른쪽 해부적 위치를 보게 되면 두판상근 splenius capitis와 같은 경우는 씨 쓰리부터 티 쓰리의 극돌기에서부터, 그리고 정지는 측두골의 유양돌기와 뒤통수의 뼈에 부착이 되고 있고, 신경과 같은 경우는 어, 씨 투와 씨 포의 척수신경 뒤쪽까지 신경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 경판상근 splenius cervicis는 티 쓰리와 티 식스의 극돌기, 그리고 씨 일, 이, 삼 번의 횡돌기에 부착이 되고, 신경은 씨 이 번과 씨 사 번의 척수신경의 어, 뒤쪽 가지신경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어, 근육의 기능 같은 경우는 두판상근은 머리 널판근으로 어, 머리와 목을 뒤로 젖히고, 그리고 얼굴과 목을 에, 근육이 있는 쪽으로 이제 회전을 시킵니다. 즉 동측 회전으로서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릴 때 오른쪽에 있는 두판상근이 어, 사-, 수축이 되면서 고개를 회전시키게 되겠고, 이렇게 동측 회전 협력근으로서는 두판상근, 그리고 경판상근, 그리고 견갑거근, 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경판상근과 같은 경우는 어, 목을 어, 뒤로 젖히는 데 주로 이제 사용이 되고, 또 경추를 근육이 있는 쪽으로 어, 역시 회전시키는 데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어, 이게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목에 제한이 올 수가 있고, 어, 이와 함께 어, 어, 견갑거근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함께 동측 회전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통증 양상 같은 경우는 두판상근의 통증 유발점은 경추의 일 번, 이 번 횡돌기 부근에 상부 승모근과 두판상근이 이제 교차하는, 어, 교차 지점에서 이제 발생한다고 되어 있고, 증상이 정수리가 아, 무겁고 머리가 굳은 것 같다라는 느낌을 호소할 수가 있고, 어, 두피 경직과 같은 경우 흉쇄유돌과 함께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근육의 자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고개를 돌리지 못하는 경우에 어, 동측 회전으로 고개를 돌리려고 할 때 저항을 주게 되면 어, 통증을 유발시킬 수 있고, 또 반대쪽으로 고개를 돌릴 때 근육이 늘어나면서 끝지점에서 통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통증은 깊은 곳에서 쑤시듯 아프다고 표현을 하고, 눌렀을 때는 압통을 좀 호소할 수 있습니다. 여기 정확하게 근육 내에 어, 세 번이나 네 번째 부, 네 번, 어, 삼, 사 포인트쯤에 일 퍼센트 리도케인과 덱사를 조금씩 소량씩 어, 뿌려주듯이 아, 주사를 하게 되면 통증이 확연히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겠고, 어, 두판상근이 문제라도 Spurling test 했을 때 양성으로 어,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Spurling test는 민감도보다 특이도가 높기 때문에 양성이라고 해도 신경이나 후관절 문제다 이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어, 고개를 회전시킬 때 통증이 있는 경우에 근육을 특정 짓는 방법을 생각해 봤는데, 먼저 알오엠을 시킵니다. 그래서 통증과 저항 시 통증에 따라서 동측이나 반대측 회전에 해당하는 근육을 확인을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릴 때 어, 통증이 있다, 스스로 돌릴 때, 음, 그러면 어, 이때 그리고 이 저항 시 통증을 어, 하게 됐을 때 어, 왼쪽으로 고개를 돌리려고 할 때 막을 때 아프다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동측 회전 근육일 가능성이 높아지고, 특히 이제 또 여기에 따라서 압통을 눌러보면서 위치를 더 측정을 지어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주사치료 같은 경우는 음, 두판상근 같은 경우는 씨 쓰리부터 티 쓰리까지 해서부터 유양돌기까지 쭉 이어지고, 그리고 경판상근과 같은 경우 티 쓰리부터 티 식스까지 해서 쭉 위로 올라와서 어, 씨 원, 투, 쓰리에 정지하는 것을 알고 있어야겠습니다. 경판상근은 통증 유발점은 두 부위에 있고, 어, 상부 통증과 하부 통증 유발점으로 나뉩니다. 상부 통증 유발점 같은 어, 경우에는 저희 정지부쯤에 에, 위치해 있다고 하고, 여기서는 어, 눈 쪽으로 어, 이, 번지면서 시야 흐림까지도 유발할 수가 있고 머리 깊은 곳에 통증을 어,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 통증 유발점과 같은 경우에는 목과 어깨가 만나는 어깨축지 부위에 집중되는 쓰라리면서 따가운 통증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마치 견갑거근의 문제와 비슷하게 목을 돌리는 것이 뻣뻣하게 어렵고 뻐근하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견갑거근과 유사한 증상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견갑거근의 트리거 포인트 시에는 목의 알오엠이 현저히 줄어들게 되는데, 이때 경판상근과 함께 트리거 포인트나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면 목을 거의 못 움직이기도 합니다.
통증 유발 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자세를 불량한 상태, 특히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제 어, bird watching position이라고 하는데, 등을 굽히고 고개를 앞으로 뺀 자세는 목을 과도하게 이제 등이 굽고 고개는 뒤로 젖혀지겠죠. 앞을 봐야 되니까. 그러면서 두판상근이 과도하게 이제 수축된 상태로 오랜 지속되면은 근육이 지속적 활성화로 인해서 통증을 유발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자동차 사고와 같은 채찍 손상 후 또는 높은 베개, 그리고 책상에 턱을 괴고 장시간 있기 또는 에어컨에 장시간 목 근육이 노출된 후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뭐 스트레칭 마사지 같은 경우는 요 영상을 보는 것이 이제 도움이 되겠고, 핵심은 어, 경추에 있는 뒤쪽에 어, 씨 쓰리, 포, 파이브, 식스에서부터 유양돌기 귀 뒤쪽에 있는 뼈로 이어지는 그 라인을 촉지하는 것이고, 요게 바로 이제 에스씨엠이 유양돌기 쪽에서부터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것을 손끝으로 만질 수가 있습니다. 어, 스트레칭 같은 경우는 이 고개 두판상근의 작용과 반대로 해주면 되게 되는데, 뭐 두판상근의 작용이 고개를 뒤로 젖히고 그리고 동측 회전하는 거기 때문에 오른쪽을 스트레칭 해주려면은 고개를 숙이고 그리고 아래를 바라보게 해주는 것, 해주게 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음파상에서 보게 되면 맨 위쪽에 있는 게 어, 스킨이고, 그 바로 아래쪽에 이제 그 후두부 쪽에 바로 이제 중앙 쪽에서 삼각형으로 보이는 게 승모근, 그 바로 밑에는 두판상근, 그 다음에 semispinalis capitis인 두반극근이 있고, 두반극근과 semispinalis cervicis 경반극근 사이에 어, 여기는 deep cervical artery가 이제 관찰이 되고, 깊은 곳에 다혈근 이렇게 관찰이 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초음파를 어, 대고서 어, 관찰을 하게 됐을 때, 어, 맨 위쪽에 있는 것이 에, 상부 승, 승모근이고, 그 다음 밑에 두판상근, 뭐 두반극근이 보이게 되고, 경판상근은 씨 쓰리부터 오리진을 하기 때문에 막상 이렇게 뒤 목덜미 뒤쪽에서 어, 되게 되면 잘 보이지 않습니다.